안녕하세요. 뻔뻔한 인간들에게 진절머리가 나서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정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더라고요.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데 거리낌 없는 인간들도 많고. 그리고 저는 그런 뉴스들을 접할 때면 그래도 다행이다. 내 주변엔 그런 사람들이 없어서 하고는 안도하곤 했는데 실은 등잔 밑이 어두웠다고 해야 할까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가족이라 생각했던 남편과 어머님이 딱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아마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은 에이 설마 하고는 못 믿겠다 할 겁니다. 그 정도로 밖에서는 또 얼마나 이미지 관리를 잘하고 다니던지. 당장 저희 어머님만 해도요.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는 손 크고 정 많은 박여사로 통하시고요. 남편도 뭐 그냥 오늘은 선배 누구 만난다, 내일은 후배 누구 만난다. 아주 그냥 요즘 말로 인싸가 따로 없어요. 그러니 제가 더 억울하고 분할 수밖에요. 오죽하면 아무리 익명이라지만 제가 쪽팔린 걸 무릅쓰고 제 이야기까지 하겠어요. 아무튼 남편과는 소개팅으로 만났습니다. 만났을 당시만 하더라도 둘 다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죠. 회사도 가깝고 퇴근 시간도 비슷하다 보니 뭐 서로 호감도 있었겠다. 그래서 몇 번 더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연락해서 만나다가 사귀기 시작했고요. 당시 둘 다 이미 서른이 넘은 나이였기에 언젠가부터 자연스럽게 결혼을 전제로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었죠. 그리고 정말로 사귄 지 일 년 반 만에 휘뚜루마뚜루 양가 부모님까지 뵙게 됐는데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저도 모르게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고 한숨이 절로 나오네요. 그건 바로 어머님이 보이신 반응 때문이었죠. 남편을 따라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어요. 제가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는지 남편이 미리 꿀팁을 주겠다며 하는 말이 자기 부모님은 정말 좋은 분들이랍니다. 앞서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주변 분들한테 평판도 좋고 실제로 깐깐한 것과는 아주 거리가 먼 분들이라면서요. 그러면서 적당히 살갑고 애교 있게 굴면 예쁘게 봐주실 거라나요. 그리고 이런 말을 제 입으로 하긴 뭐하지만 저도 솔직히 어디서 미움을 받아본 적은 없어요. 오히려 어른들은 야무지게 생겼다 똑부러져 보인다 해가며 좋게 봐주시는 일이 많았죠. 그래서 긴장은 했지만 한편으론 자신도 있었거든요. 게다가 말이 나와서 말인데 제가 남편보다 소위 딸리는 것도 없었어요. 오히려 학벌은 제가 더 좋았고 급여도 아주 약간이긴 했지만 제가 더 벌었습니다. 외모야 뭐 워낙 주관적인 부분이고 어머님 눈에야 당연히 당신 아들이 더 잘나 보일 텐데 그건 뭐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두근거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그렇게 시댁에 도착했는데 아버님이 보이신 반응이야 뭐 그렇다 쳐도 어머님의 표정이 어찌나 떨떠름하시던지 오죽하면 저는 남편이 집에다 얘기도 안 하고 저를 막무가내로 데려온 건가 싶었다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이내 어머님이 좀 표정을 푸시고는 들어오라 하시더니 식사는 당연히 하고 왔겠지? 그러시는데 여기서 이 차로 충격을 받았죠. 그때가 한 시 반이었거든요. 그리고 그것도 원래는 한 시 약속이었는데 남편이 늦게 오는 바람에 늦은 건데 그리고 남편도 그땐 좀 민망했는지 아니 못 먹고 왔는데 좀 주시면 안 되냐며 능청을 떨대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좀 황당하단 얼굴로 저희들을 잠깐이었지만 빤히 보시더니 냉장고에서 이것저것 꺼내 한 끼 차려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 충격이었습니다. 먹던 반찬통을 그냥 그대로 내어주셨으니까요. 그러니 막말로 제가 무슨 밥 한 끼 얻어먹으려고 온 거지도 아니고. 그래서 저도 깨작깨작 먹는 시늉만 내다가 말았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그래도 어머님 성의가 있는데 이건 아니지 않냐. 어이가 없었죠. 이 밥상 어디에서 도대체 성의를 찾아볼 수가 있는 건가 해서요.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식사를 마치고 나니 남편이 제 옆구리를 꾹 찌르면서 설거지는 제가 하라는데 진짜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어머님이 오셔서는 냅두랍니다. 당신 살림인데 왜 저를 시키냐면서요. 그리고 이때 전 솔직히 어머님을 다시 봤어요. 아, 어머님 성격이 원래 좀 털털하신 건가? 이런 모습이 바로 쿨한 시어머니인가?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서 어머님에 대한 호감도가 급상승을 하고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너무 단순하고 멍청했다니까요. 그리고 이후로도 두어 번 더 시댁에 갔었는데 그때마다 어머님께선 딱히 저한테 뭘 시키시는 것도 바라시는 것도 없는 눈치셨어요. 그러니 저는 제가 좋은 어머님을 만났다 생각했고 그래서 저도 정말 좋은 며느리가 되어드리고 싶었죠. 그런데 황당하게도 결혼식을 올리기가 무섭게 어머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변하셨습니다. 신혼여행을 마치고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어요. 신혼여행은 어땠는지 뭐 그런 가벼운 이야기가 오가다가 어머님께서 저더러 이제 식도 올렸으니 너는 이 집 사람이라며 그걸 항상 기억해라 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게 그냥 의례껏 하시는 당부의 말씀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그런 뜻이 아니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이 집 사람이니 손님 대접 받을 생각은 꿈깨라 뭐 그런 뜻이었거든요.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또 이런저런 이야기가 오가던 중 고부 갈등 뭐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제가 어머님한테 웃으면서 저는 정말 어머님하고 모녀처럼 지내고 싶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정말 눈을 놀란 토끼처럼 뜨시면서 저를 보시더니 아니 너는 네 엄마 있고 나는 내 딸이 있는데 왜 그렇게 지낼 생각을 하냐고 되물으시는 거예요. 어찌나 민망하던지. 그리고 저는 정말 부끄럽게도 그게 그냥 어머님이 하시는 농담 같은 건 줄 알고 에이 그래도 저도 딸 시켜주세요 했거든요. 제 나름의 애교를 부리면서요. 그런데 어머님께선 부담스럽게 그러지 말라시며 당신은 모녀 같은 고부 사이 그런 거 이해가 안 된다셨습니다. 그게 말이 좋아 모녀 사이지. 며느리가 시애미 알기를 우습게 알고 기어오르는 거라면서요. 그리고는 나는 내 며느리가 그러는 꼴은 눈에 흙이 들어가도 못 본다 그러시는데 정말 너무 무안해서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 숨고 싶은 심정이었죠. 그나마 남편이 어머님한테 어머니는 뭘 그렇게 말을 심하게 하시냐며 한마디 하긴 했지만 솔직히 말하면 수치스럽기까지 했어요. 어머님 말씀대로 저도 엄마가 있는데 뭐 한다고 그런 말은 해서 제 스스로 제 꼴만 우습게 만든 것 같대요. 그래서 생각한 게 어머님 말씀대로 가깝게 지낼 필요 없다. 좋은 쪽으로 생각하자. 그리고 그때부턴 뭐 저도 나름대로 선을 긋고 살았어요. 안부 전화 같은 건 남편에게 하게끔 했고 경조사나 생신 같은 때만 찾아뵙는 정도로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보이신 반응이 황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모녀 사이 같은 고부관계가 안 된다는 거지 저는 제 도리는 해야 할 거 아니냐 하셨거든요. 그리고 어머님이 말씀하신 며느리 도리라는 건 거의 무슨 하녀나 다름이 없었죠. 안부 전화는 물론이고 시댁에 밀린 살림도 저를 불러 하라고 하시질 않나. 심지어 당신이 약속이 있으니 저더러 회사에 휴가를 내고 와서 당신 가게 좀 보란 적도 있었죠. 그리곤 그럴 때마다 덧붙이는 말이 가족끼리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냐는데 며느리는 딸이 될 수 없다면서 며느리니까 귀찮고 하기 싫은 일은 해줘야 한다는 어머님의 그 이기적이고 뻔뻔한 논리에 정말 말문이 막히대요. 그런데 저도 참 답답했던 게 솔직히 그런 어머님의 요구사항을 들어드리면 저를 좀 예쁘게 봐주시려나 하는 미련을 버리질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번번이 끌려다니기 일쑤였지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결국 어머님 덕분에 완전히 정신을 차리게 되었으니 올해 초 가족이 다 같이 모이는 자리였는데 신우가 입이 대빨 나와서는 약속 시간보다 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왜 이렇게 늦었냐고 물으시니 심해부 때문에 짜증나 죽겠다며 심해부 욕을 하기 시작하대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돈도 못 벌고 능력도 없으면서 사람을 귀찮게 한다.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께서 신우더러 혹시 모르니까 절대로 애는 갖지 말랍니다. 이혼할 때 애 있으면 골치 아파진다면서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한 달쯤 지났을 무렵 남편이 저 몰래 사행성 게임을 하다 일억이 넘는 빚을 졌다는 걸 알게 됐어요. 너무 충격이었죠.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사람 하나 정직한 거 그거면 됐다 생각했는데 그래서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그랬냐니까 언젠가부터 술자리에 나가면 돈 자랑하는 인간들이 그렇게 많더랍니다. 그리고는 예전엔 형형하고 따르던 동생들까지 떨어져 나가니 자기도 돈이 좀 있어야겠다 싶었다면서. 그래서 뭐 딱 일억만 따고 그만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빚만 늘었다나요? 정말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힌다더니 그때 그 절망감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일이 있고 얼마 후 시댁에 갔다가 우연히 어머님과 남편이 나누는 대화를 듣게 되었는데 어머님께서 남편한테 왜 니들 혼인신고는 안 하냐면서 일단 그것부터 하라시대요. 혼인신고 안 하고 있다가 제가 이혼이라도 하자고 들면 그 빚은 너 혼자 다 갚아야 한다면서요. 열불이 나더라고요. 막말로 먹고 사느라 진 빚도 아닌데. 게다가 신우는 심해부가 속을 썩인다니까 바로 이혼 얘기부터 꺼내시더니 며느리인 저는 당신 아들이 진 빚 같이 안 갚고 도망이라도 칠까봐 전전긍긍하시는 그 모습이 참으로 이기적이다 싶었죠. 그리고 저는 남편이 도대체 어머님의 그런 말씀에 뭐라고 대답할지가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귀를 쫑긋 기울이고 안방으로 다가가는데 그 순간 도어락 열리는 소리가 나면서 아버님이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남편의 생각은 그 순간엔 알 수 없었지만 결국 그 본색을 감추진 못했어요. 이후로 저는 어머님에겐 어떠한 미련도 남아있지 않았기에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았습니다. 무례한 요구에는 싫다고 정확히 의사를 밝혔고 바로바로 거절했지요. 그랬더니 남편은 저더러 변했다며 요즘 왜 그렇게 어머님한테 곁을 안 내어주냐 따졌는데 그럴 때마다 네 엄마가 먼저 시작한 거라고 소리라도 지르고 싶은 걸 정말 이를 악물고 눌러 참을 뿐이었어요. 그러다 올 여름 어머님께서 병원에서 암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원래부터 속이 안 좋단 말씀을 입에 달고 사셔서 아닌 게 아니라 제가 몇 번이나 병원에 같이 가드릴 테니 가보자고도 했었는데 그때마다 네가 의사냐며 저를 무시하기만 하시더니 그리고 그때부터 어머님의 병원 생활이 시작됐는데 아시겠지만 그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통원 치료도 했다가 입원도 했다가 그리고 그게 환자 혼자 오가기가 쉽지 않다 보니 결국 누군가 한 명은 붙어 있어야 했는데 어이없게도 다들 당연하단 듯이 제가 해주길 바라더라고요. 심지어 어머님 본인조차 말이죠. 그리고는 하는 말이 신우는 손끝이 야무지지가 못해서 그리고 지 남편이랑 사이도 안 좋은데 친정엄마 간호까지 한다고 하면 그쪽에서 좋다고 하겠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해야 한다고요. 어이가 없어서 신우 사정은 제 알바가 아니고 신우가 못하면 저희 남편이 하면 되는 거 아니냐 했어요. 어머님 말씀대로 어머님 자식들이 있는데 제가 왜 어머님 병수발을 드느냐고. 저는 나중에 저희 부모님 편찮으시면 그때 병수발 들어드릴 거라고 했죠. 그랬더니 저희 어머님이 저더러 뭐란 줄 아세요? 저더러 너는 내가 죽게 생겼는데 그런 소리가 나오냐면서 아주 치사하답니다. 그런데 저도 저 나름대로 지난 이 년간 이제는 어머님이 저를 좀 아껴주실까 챙겨주실까 하는 기대에 이리저리 끌려다닌 걸 생각하면 너무 섭섭하고 서운하고 억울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이야말로 정말 저한테 치사하고 야박하게 행동하시지 않으셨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아주 귀찮다는 듯이 아, 알겠답니다. 당신이 다 미안하고 잘못했으니까 회사에 얘기해서 휴가나 내래요. 이건 뭐 정말이지 옆구리 찔러 절받기도 아니고. 사과를 받았는데 어째선지 기분이 더 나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됐다고 사과하지 마시라 했습니다. 저는 어머님하고 거리를 두고 지내는 요즘 얼마나 몸도 마음도 편한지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가깝게 지내고 싶지 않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를 밖으로 끌고 나와선 하는 말이 아무리 맺힌 게 많아도 지금 어머님이 이렇게 편찮으신데 그러면 안 된다대요. 그러다 막말로 자기 어머니 돌아가시기라도 하면 저 후회할 거라고. 그리고 자기도 그렇게 되면 저랑 못 산다고요. 그래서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그게 암 때문이지 나 때문이겠냐 받아쳤습니다. 그리고는 당신이야말로 내가 후회할까봐 걱정하지 말고 당신 도리부터나 똑바로 하라고 했어요. 아들이나 딸이나 지 엄마 아프다는데 그 병간호를 남한테 미룰 궁리나 하고 있고 아주 웃기지도 않는다면서요. 그랬더니 남편이 뭐라는 줄 아세요? 정 제 생각이 그렇다면 알겠답니다. 대신 제가 제 할 도리를 안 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돈으로 오천만 원을 달래요. 그걸로 간병인을 쓰던지 해야겠다면서요. 진짜 제정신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럼 내가 어머님 병수발 들면 네가 나 오천만 원 줄 거냐니까. 그건 아니래요. 그리고는 하는 말이 시어머니 병간호는 원래 며느리가 하는 거라는데. 그래서 그동안 어머님이 그렇게 나를 이리저리 부려먹어도 말만 한두 마디 하고 말았구나 싶대요. 남편 생각엔 자기 어머니가 하는 행동이 다 옳아 보였기에 그걸 적극적으로 말릴 생각이 없었다는 걸 그제서야 확실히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 며칠의 고민 끝에 남편에게 이쯤에서 헤어지자 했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머님이 돌아가셔도 안 돌아가셔도 제가 욕을 먹을 건 뻔했고 남편이 앞으로 더더욱 어머니 편을 들면 들었지 제 편이 되어줄 것 같지도 않았으니까요. 아무튼 헤어지잔 제 얘기에 남편이 보인 반응은 뭐 울고불고 애가 따로 없더라고요. 가뜩이나 자기 빚도 갚아야 돼서 심란해 죽겠는데 어머니는 어떡하냐면서요. 그리고 그 순간 역시나 남편에게는 자기 자신과 어머님밖에 없다는 걸 확인한 저는 한층 더 후련하게 마음을 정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더러 나는 그간 할 만큼 했고 정말이지 그 노력을 단 한 번이라도 제대로 인정받아봤다면 모를까?
이번에도 이러나 저러나 좋은 소리 못 들을 게 뻔한데 더는 내 인생을 쓸모없이 소비하고 싶지 않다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너도 네 엄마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알지 않냐니까 지금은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자기 엄마 살리는 데만 집중하자는데 그 또한 너랑 신우가 할 일 아니겠냐 받아치곤 더는 나한테 동정심 사려들지 말라 했네요. 그리고 그렇게 하루아침에 남남이 되었습니다. 건너 건너 들려오는 소식으론 어머님은 아직 투병 중이시고 신우는 이혼을 했다나 봐요. 사유는 잘 모르지만 원래 둘이 위태위태했는데 이제 신우가 아주 어머님 일에만 매달리게 되었으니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참고로 신우는 저한테 뭐 달리 나쁘게 한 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어디서든 잘 지냈으면 좋겠단 마음입니다. 아, 그리고 남편은 아무래도 아직 정신을 못 차렸는지 또 그 게임을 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헤어진 걸 모르는 사람들이 남편이 돈을 빌려가서 안 준다고 자꾸 저한테 연락을 해오거든요. 아주 그럴 때마다 번번이 헤어졌다 그러면 왜 헤어졌냐 물어오고 상대하는 것도 일이네요. 아무튼 뭐 시간 문제지 결국 어떤 식으로든 다 해결이 될 테니까요. 더는 신경 쓰지 않으렵니다.